죽을 수 있음.
본인이 파편 데버, 디버프 보셔야 돼요.
슬프지만 아, 그래서 나가고 했던 거 다 해야 돼.
오,
파편 대문 일 번 양꾼들 짤 준비 흉물 구원의 일격 제가 도발돼 있네요. 슈름님 들어와서 모종이 정보치에 일 번. 하지만 요 대상자 약한 폭탄 대상자 빨리 나가고
멀어지는 거 추름님 세포
저희 도발해 주셔야 돼요. 아니라 대무 주름살 이것에 처하고 천천히 됐고 다음에 역삼에서 더시계 방향으로 저희 조금만 저쪽에 붙여주죠.
네, 굿.
나가기 빠르게 천천히 안으로
들어오시고
흉물
감틀님 세포 올라왔고
저희 삼 중 도발 히라 도발 좀 늦어요. 나 저 흉물 도발하느라. 아 이거 사제 둘 다 걸렸다. 본인들이 다 할대무
네링님 해제.
네, 링 프리 천천히 도발해 주셔도 되고 스키야 제가 도발해요.
어.
오우
블러드 좋고.
올라왔고 <laughs>
소멸 날개 오케이 짤.
바닥 깔릴 수도 있음.
저 짤 무조건 봐야 돼.
이거 빨리 빨리 마무리해줘.
카이라랑 저거 마무리해요.
파이라 파이라를 도발해줘 우철님. 나 오줌.
나와야 돼요.
나가셔야 돼요. 죽었고
시그니 마무리.
흉물. 오케이 흉물 억을 잡았어. 짧으면 알아서 올 거야.
파편 해제 봐야 돼요. 스페라 해제.
펀펀님 마, 마지막 해줘. 나이스 나오시.
스페라 힐 챙겨줘. 스페라 힐 챙겨줘. 오케이.
젠틀님 신축. 도발을 미리 했는데 디버프 지워질 거예요. 됐고 바닥 법사 나이스.
바닥.
오케이 다 한 자씩 들어갔고 이거 역방향으로 나가는 건데 어 이거 오케이 됐다. 이거 나, 나갈게. 어우
끝까지.
이거 냥꾼 누구야 저거. 사나이 박두춘. 아 나 죽었다.
해도 전부.
전부 전부 전부. 이거 바닥 밟고 나가요 제가. 오스 칼슘 오스칼 나가고 저 멀리 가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누가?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예.
생석 신체 아끼지 마요.
철님 제가 삼중 도발할게요.
<clears throat>
안으로 들어와야
들어오셔야
들어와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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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편 이거 안에 들어와서 대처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거 대처하고.
도발했고. 자, 데모 주름살. 굿. 나 해제해줘야 돼. 달 먼저 해제. 본인 해제. 아, 잠깐만. 이러면 내림님한테 가는구나. 오케이. 됐다.
나가서 죽척, 나가서 죽척.
도착.
밖으로 빠지는 거고.
멀어지시고.
멀어지는 거예요.
세포 좋고.
굿. 도발했어요.
풀보 치에 올려줘.
파편. 별동굴 뭉치고. 오른쪽으로 살짝 가고. 파편 대상자 힐 봐줘요.
뭐야 이거? 김프림이구나. 제 집도 올려줄래?
아, 좋았고.
굿. 철 저 이중이. 이거 좀 쭉 빼지 말고 요 사이에 조금 공간 있죠? 여기로 나가는 게 나으려나?
네모의 골 사기, 사이로?
일로 오셔야 돼요.
아니면 해, 해골 역삼?
어, 네모의 사이.
메타몽 그거 체- 세포.
아니, 아니, 네, 네모 역삼 사이?
아, 저, 조금 발로 가자.
예.
발로 이동하자. 이거 야영 끝나면. 철님 저 달징 보여요? 역방향이거든요. 근데 저희 지금 가던 대로.
왼쪽, 왼쪽, 왼쪽 달로?
네, 발로 발로. 발로 가자.
대상자 힐 잘 챙겨주시고.
일단은
바닥.
바닥 밟아줘야 돼요.
이거 내가 밟았어. 이거 내가 들어갔어.
해제 봐줘야 돼요.
굿. 철님 제가 도발했고. 바닥 대상자 투썸 말고 쓰- 오.
행다이.
나 이거 바닥
전부.
<laughs> 이거 바닥 같이 와가지고. 주름살 같이 맞아야 되고. 이거 내가 내림이 휘축 주고 난 나가고. 야, 이 잠깐만. 뭐 던질 게 없었네?
이거 해제 봐야 돼요?
해제, 해제. 예.
달님이 데모했고 들어와야 되겠다.
와야 돼요.
어, 저리 여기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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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했어요.
빨리 해제해줘요. 들어오게. 예. 오케이. 거북선 좋고.
슈퍼.
지금 있는 거 다 올려요? 이렇게.
힐 봐줘요.
음, 자극을 조금 주셔야 될 듯?
사박 살려줘. 사박 힐해. 어.
역방향, 시계 반대 방향.
파편.
음. 해제가 아마 이거 깡해제 봐야 되거든요.
아, 이거 위험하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는데 저 사람들 버리고 잡아야 돼. 아, 죽였다.
좀 살려줘. 아, 나가야 돼.
잠깐만요. 저 이걸로 나가고 있어. 할 수는 있는데.
잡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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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아우, 힘들어.
오!